음, 음? 아하, 안테나가 문제였네. 음, 이걸 이렇게 붙이면 됐다. 아미고, 이제 티비 켜봐.
벌써 고친 거야? 역시 프론 최고!
<laughs> 이런 것쯤이야 뭐. <laughs>
어? 어? 시동이 다시 켜졌네?
이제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알아볼까? 아? 카봇 프론 Transformation! 음.
어...
아미고, 반가워. 우리 처음이지?
응, 응. 아...
아미고, 반가워. 후후!
프론? 진짜 프론이야?
정확하게는 프론 폴리스 X. 나도 에이스 X처럼 전보다 훨씬 강해졌다고. 반가 반가 아미고. 나는 프론 폴리스 X. 좋아, 그럼 시작한다. 음, 아, 예, 예.
장들에게 정의의 사나이 카봇 에이스 날쌘 도리가 지라성격 누구보다 빠르지 카봇 호크 개구쟁이 세고 뭉치 엉뚱한 생각 카봇 스카이 뭐든지 고쳐주는 카봇 폰 에너지를 나눠줘 카봇 댄디.
Hello hello 나의 친구 카봇, 우리들의 용감한 친구. 언제나 위험할 때 큐브를 돌려봐요.
강력 접착제 발사!
카봇 너무너무 좋아, 너무나 멋있어. Hello
아...
우리들의 비밀 로봇 자동차 카봇.
어? 어? 이런. 예? 자, 아, 아, 음.
일이 생길 때면
레일건!
언제든지 불러봐요. 나쁜 악당 물리치는
음. 음?
와! <laughs>
안녕, 아미고. 오늘은 무슨 일이야? 신나는 일 있어?
어, 저 빨간 스포츠카 좀 잡아줘. 아빠가 잡으려는 뺑소니 차야.
뺑소니? 알았어. 폴리스카로 변신!
우와, 멋지다.
아미고, 꽉 잡으라고. 좀 거칠어질 거야.
알았어.
터보!
뭐라? 저 차는 뭐야? 어?
뺑소니 거기 서라! 당장 안 서면 미워할 거야.
아, 창피해.
웃기는 경찰이네. 어디 한번 잡아보라고. 이 뭐야? 내가 날잖아. 로봇?
들어.
살려주세요.
빨간 스포츠카? 잡았다, 요 녀석들. 내가 너희들 때문에 얼마나 고생한 줄 알아?
오, 차 형사님이 뺑소니범을 잡으셨어.
응? 어?
정말이네. 우와.
어? 내, 내, 내가?
네.
어? 저런 똥차로 이런 스포츠카를 잡다니 내가?
대단해요.
아, 아, 어, 어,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음. 이럴 수가. 엔진이 멈췄어.
아, 저 때문에 또 고장 났나 봐요.
아, 꽉 잡아!
프론엑스! 경찰차가 고장났나 봐!
걱정 마, 아미고. 난 뭐든지 다 고치는 프론엑스잖아. 프론엑스 원격 수리!
어? 다시 걸렸다.
아휴, 하마터면 부딪히는 줄 알았네.
이쯤에서 나도 좀 놀아볼까? 경찰봉 충격파 발사!
당신을 차량 절도죄로 체포합니다.
잘했어. 우리 둘이 명콤비가 되겠는데?
경찰봉 스파크! 어딜 내리려고? 레이저 용접! 자, 이제 벌을 받아야지. 프론 X 파워! 올레!
프론엑스 최고!
프론엑스, 오랜만에 같이 공격할까?
응? 올레! 하나, 둘, 셋!
워터 캐논!
경찰봉 전기 스파크! 샤!
오늘도 실패! 에이스엑스 최고! 프론엑스도 최고!
어,
<laughs>